안녕하세요. 바이블로의 여정에 함께 하시게 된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바이블로는 스바냐에서부터 말라기까지입니다. 스바냐라는 의미는 여호와께서 숨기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라는 스바냐 이 장 삼 절의 말씀을 상기시키는 이름입니다. 그에 대해 사 대를 거슬러 올라가는 족보로 가장 자세히 소개하고 있는데, 다른 세 사람의 이름은 익숙하지 않지만 히스기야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했던 왕으로 스바냐는 바로 왕족 출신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바냐는 므낫세 왕의 오십오 년에 걸친 장기간의 통치를 벗어나 아몬 왕 이후 요시야 왕의 시대에 사역을 시작합니다. 므낫세는 악한 왕의 대명사였으나 요시야 왕은 의로운 왕이었습니다. 이렇게 요시야 왕은 뒤늦게 영적 개혁을 단행하지만 이미 유다가 영적으로 오랜 시간 타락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행위를 고치기는 어려웠습니다. 스바냐는 이런 상황에서 종말의 날인 여호와의 날을 예언하며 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준비시킵니다. 스바냐는 사회 지도자들과 종교 지도자, 지도자들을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날로 불리는 종말의 날에는 하나님의 백성들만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열방들이 심판대에 오릅니다. 특히 본문에 언급된 블레셋, 모압, 암몬, 구스, 앗수르는 전형적으로 유다를 괴롭혀온 나라들로 모든 열방들을 대표하여 기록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모든 심판은 파괴와 멸망이 아니라 모든 죄악을 제거하고 회복시키는 데 있습니다. 스바냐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매우 강렬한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공의로 심판하시지만 그 이후엔 회복시키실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냅니다. 스바냐는 공의와 사랑이라는 하나님의 성품에 우리가 붙들도록 우리에게 이끌어 주십니다. 다음은 학개서입니다. 학개는 나의 축제일이란 의미인데 그 이름 그대로 성전을 완성해서 하나님께 축하하며 영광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학개는 무거운 임무를 맡았습니다. 바로 육십육 년 전에 파괴된 성전을 재건하는 일입니다. 학개, 스가랴, 말라기는 포로기 이후 페르시아 시대를 배경으로 한 말씀입니다. 학개와 스가랴는 동시대 인물로서 페르시아의 세 번째 왕 다리오 일 세 때 서로 힘을 합쳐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독려합니다. 학개는 약 사 개월에 걸쳐 여호와께서 주신 네 번의 메시지를 기록합니다. 학개는 성전 건축을 촉구하며 축복의 약속과 다윗 왕국의 회복과 메시아에 대한 기대를 예언합니다.
학개는 이처럼 각자 자신의 집, 집길을 바쁘고 하나님 일에 무서, 무관심한 백성들에게 동기부여를 하여 그들에게 영적인 우선순위를 확립하도록 일깨워줍니다. 그들의 삶이 어려웠던 것은 성전 건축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지 않았기 때문인 것을 학개서에는 가르쳐줍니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선지자의 메시지를 청종하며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즉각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시작하고 성전을 재건함에 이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감동시킨 결과입니다. 그들의 이러한 반응은 하나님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도 오늘날 모범적으로 잘 보여줍니다. 바로 우선순위를 잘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시고 영적인 성전을 날마다 건축해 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스가랴입니다. 스가랴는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포로기 이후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핵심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스가랴는 그 이름의 의미처럼 여호와께서 여전히 언약을 기억하신다는 것을 알려주고 메시아의 오심과 그가 다스리는 왕국의 도래를 예언합니다. 시대 배경적으로는 페르시아의 통치하에 포로 생활을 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국으로 귀환하게 되었고 그, 그때에 많은 것들이 기대 이하였습니다. 성전은 돌무더기 상태로 방치되어 있었고 가뭄 때문에 농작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으며 각자 먹고 살기에 급급해서 공동체 의식은 점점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학개와 스가랴가 힘을 합쳐 성전 건축을 촉구하면서 모든 것에 활기를 띠기 시작합니다. 스가랴의 내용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첫 번째 부분을 이루는 일 장에서 팔 장은 메시아의 왕국을 위한 준비를 다루는데 여기에서 여덟 개의 환상으로 이루어집니다. 여덟 개의 환상은 붉은 말 탄 자의 환상, 네 뿔과 네 대장장이들, 측면줄을 잡은 자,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옷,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 날아가는 두루마리, 에바 바구니 가운데 앉은 여인, 네 대의 병거입니다. 이 환상들에는 묵시적이며 비유적인 표현들로 가득합니다. 두 번째 부분을 이루는 구 장에서 십사 장은 메시아의 오심을 통한 이스라엘의 구원과 통치를 다룹니다. 이처럼 스가랴의 주제는 회개하고 하나님의 왕국과 메시아 오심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스가랴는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 앞에 성결될 것을 고대하면서 우리의 환경을 넘어 바라보며 소망하며 장차 임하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스가랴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 성전을 회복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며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말라기입니다. 말라기의 이름은 나의 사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선지자 말라기도 하나님의 사자로서 앞으로 도래할 하나님의 왕국을 준비하는 역할을 합니다. 당시 시대 배경은 페르시아의 거대한 제국 내에 이 유다 백성들이 속해 있었고 아주 초라해 보였습니다. 과거 찬란했던 이스라엘의 축복과 영광은 사라진 지 오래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의 하나님을 찾기보다 불신의 태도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사랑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여호와께서는 그의 선지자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경고를 줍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것이 이 말라기서가 마지막 경고였다는 사실입니다. 말라기 전체의 내용은 서론, 여섯 번의 논쟁, 마지막 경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이 여섯 번의 논쟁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문하며 하나님이 다시 그들에게 답변하는 형식을 취합니다. 말라기는 우상에 대해서, 이혼에 대해서, 십일조를 하지 않는 것에 대해, 사회정의를 실천하지 않는 것에 대해, 또한 제사장과 사회 지도자들을 향해 강력하게 경고하는 메시지를 던집니다. 이 메시지의 핵심은 포로기 이후에 귀환한 백성들의 영적인 삶과 그들의 생활 속의 부패를 지적하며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결코 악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처럼 말라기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위대한 왕이시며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그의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만군의 왕이요 만군의 여호와 되심을 믿으시고 끝까지 참고 견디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말라기를 통해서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